안녕하세요. 우쿨렐레 반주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신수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중급 일 강 high G 우쿨렐레와 Low G 우쿨렐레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세 가지 관점으로 이 우쿨렐레의 특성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고요. 첫 번째는 선율적인 부분, 두 번째는 아르페지오적인 부분, 세 번째는 스트로크적인 부분을 다루면서 Low G 우쿨렐레와 high G 우쿨렐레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루고, 제가 Low G 우쿨렐레로 중급 수업부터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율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음역 중에서 가장 낮은 음은 솔입니다. 낮은 솔. 그렇기 때문에 도보다 낮은 음인 도, 시, 라, 솔, 여기까지는 더 추가로 칠 수 있다는 이야기겠지요. 반면 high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음역이 이렇게 됩니다. 제일 위에 줄인 사 번 선 같은 경우에 솔로 똑같은 음이긴 하지만 음역이 Low G 같은 경우에는 낮고 high G 같은 경우에는 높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이에 대해서 실습곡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곡은 띄워드린 것과 같이 우리의 소원이라는 악보입니다. 딱 두 줄만 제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w G 우쿨렐레로 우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낮은 소리 되죠? 저음현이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분하고 안정적인 소리를 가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high G 우쿨렐레입니다. high G 우쿨렐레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음, 낮은 소리가 안 나겠죠? 자, 반주를 해서 칠 때도 이게 높은 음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느낌을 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더 낮은 음들은 칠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연주할 때 선택의 폭이 조금 좁다는 특징이 high G 우쿨렐레에 있습니다. 반대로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음역이 넓기 때문에 연주곡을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는 뜻이겠지요. 아르페지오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제가 일 반에서 얘기 드렸다시피 저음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소리를 잡아주는 것이 low G라고 했습니다. 자, 아르페지오로 바위섬 한 줄을 연주해보면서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High G 우쿨렐레입니다. 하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 차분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으면은 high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경쾌하고 또렷또렷한 느낌이 좀 더 강한 특징이 있겠지요. 저 같은 경우에 반주 같은 경우에는 보컬 목소리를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목소리를 받쳐주기 위해서는 조금 더 저음현이 우위에 있다라고 판단해서 Low G 우쿨렐레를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약간 연주의 범위에서도 차이가 생기는데 그건 제가 중급이나 고급 반주에 들어가서 한 번 더 그 패턴을 하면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로크적인 관점입니다. 제가 위에다가 저음부에 가까울수록 고음부에 가까울수록 어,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대한 설명을 약간 적어놨습니다. 저음에 가까울수록 잔잔한 느낌을 주고 고음에 가까울수록 밝고 경쾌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저희가 나중에 배우게 될 slow go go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low go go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다운 스트로크만 치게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저음현을 여덟 번 다 치게 되죠. 시작을 할 때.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낮은 저음에 위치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 가지고 제가 바위섬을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자, 이번엔 go go 패턴을 칠 건데 go go 패턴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Slow go go 패턴이 전부 여덟 번을 다 저음부터 치는 패턴이었다면은 낮은 음, 높은 음이 오 대 오로 섞여 있기 때문에 go go 패턴 같은 경우에는 slow go go에 비해서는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자, 그래서 스트로크에서도 고음현을 얼마나 비중 있게 치느냐, 저음현을 얼마나 많이 치느냐에 따라서 잔잔하느냐 아니면 밝고 경쾌하느냐의 느낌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럼 high G 우쿨렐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High G 우쿨렐레에서는 어떤 특성이 생길까요?
네, 이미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지만 얘도 고음이고 얘도 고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쳐도 얘는 밝고 경쾌한 느낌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down up을 치는 go go를 치게 되면은 낮은 거 오, 높은 거 오 이렇게 해서 잔잔한 느낌과 밝고 경쾌한 느낌이 반반 믹스가 돼가지고 나오는 느낌이면은 얘는 어떻게 쳐도 무조건 고음부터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날까요? 밝고 경쾌한 느낌이 굉장히 극으로 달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Slow Go Go로 쳐도 slow go go의 느낌이 안 납니다. Slow go go는 잔잔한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얘는 다운으로 쳐도 무조건 밝고 경쾌하기 때문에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네, 이렇게 go go와 slow go go 패턴의 차이를 없애버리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 선택 옵션이 조금 작아지는 경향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밝혀지는 사실이 있지만 그건 조금 이따가 가서 설명을 드리고, 제가 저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잔잔한 느낌부터 약간 경쾌한 느낌으로 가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잔잔한 Slow Go Go. 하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Go go 패턴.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자, 그 다음에 가장 경쾌한 high G 우쿨렐레의 go go 패턴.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네, 차이를 실감하실 수가 있으시겠지요. 이렇게 high G 우쿨렐레와 low G 우쿨렐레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멜로디 그리고 아르페지오, 스트로크의 관점에서 보게 되었는데요. 네, 약간 연주의 폭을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low G가 확실하게 조금 더 넓은 부분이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이제 세 번째에서 결정적인 게 나왔는데요. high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는 go go와 slow go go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패턴에서, 스트로크 패턴에서. 하지만 여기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엔 두 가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고급 수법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low G 우쿨렐레가 유리한 부분이 확실하게 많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쿨렐레는 악기의 원래 형태는 어떤 거지요? High G 우쿨렐레에 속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Low G 우쿨렐레와 비교했을 때 high G 우쿨렐레의 특성은 뭐였죠? 굉장히 밝고 경쾌한 느낌을 주는 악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자, 이 high G 우쿨렐레가 유행하는 곳 같은 경우에는 최초 만들어진 곳은 포르투갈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책에서 봤을 때는. 근데 이 우쿨렐레가 유행한 곳 같은 경우에는 하와이입니다. 그래서 하와이에서 조금 더 발전하고 유행해가지고 우리가 하와이 악기라고 알고 있는 부분이지요. 자, 유럽과 하와이라는 나라를 비교를 하면은 이 두 가지 악기로 비교를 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자, 하와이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 있을까요? 겨울이 있긴 하겠지만, 네, 거의 대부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겨울이라기보다는 여름에 가까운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춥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 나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일조량도 많고, 그럼 굉장히 밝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뭐 물고기를 잡든 야자수 나무를 따든 뭐 이런 식으로 뭐 음식 같은 경우에 굉장히 구하기 좋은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간 남쪽에 있는 나라일수록 사람들이 약간 느긋하다라는 얘기가 있겠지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마냥 밝고 경쾌한 느낌을 주는 우쿨렐레가 high G 우쿨렐레입니다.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는 약간 기타 같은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약간 추운 겨울을 가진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굶주림 그리고 추위 등에 의해서 굉장히 힘든 계절을 무조건 일 년에 사분의 일 이상은 가지고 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약간 하와이에 비해서는 슬픔이라든지 좌절이라든지 그런 이제 안 좋은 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게 되겠지요. 그래서 약간 클래식 음악들이 보면 웅장한 느낌도 강하지만 굉장히 음, 슬픈 느낌이라든지 그런 느낌도 굉장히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얘는 유럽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볼 때는. 네, 슬픈 느낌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겠죠. 무겁고 슬픈 느낌들. 얘 같은 경우에 마냥 즐거운 느낌들. 이 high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도 특유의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Low G 우쿨렐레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악기에서 무엇이 우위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얘의 개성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아이의 개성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중급 수업에 있어서 패턴 진도를 다룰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옵션이 많은 Low G를 이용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Low G와 high G를 어떻게 바꾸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ow G와 high G 같은 경우는 여기 흰색 줄이 보이시죠? 약간 여긴 검은색 줄이고요. 네.
그 메뉴에 있는 사 번 줄만 Low G 줄로 바꿔주시면 얘도 Low G 우쿨렐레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악기상이나 인터넷으로 줄을 구매하셔서 본인이 직접 갈아보셔도 되고요. 뭐 서비스로 악기상에서 줄을 갈아준다면은 네, 거기 가가지고 줄을 사고 갈아가지고 자기 우쿨렐레를 Low G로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상 우쿨렐레 반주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신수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특히 구독 네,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많은 동기부여가 되고요. 이상 우쿨렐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